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성경 사진 오백칠 강 제목 허물을 덮어주는 자. He who covers over an offense. He who covers over an offense. 한 도자기 공방에서 제자 하나가 실수로 완성된 도자기를 깨뜨렸습니다. 깜짝 놀란 제자는 죄송하다며 사부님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사부는 아무 말 없이 깨진 조각들을 천천히 주워 모아 금가루와 오칠로 이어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그 도자기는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금빛 줄무늬를 가진 작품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때 사부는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의 실수보다 너를 더욱 사랑한단다. 허물을 덮는 것은 벌이 아니라 사랑을 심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사랑, 진짜 우정과 사랑은 허물을 드러내기보다는 그것을 덮고 아름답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렇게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어떤 사람인지 잠언 십칠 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잠언 십칠 장 구 절 말씀. Whoever would foster love. 자, whoever 동사 이렇게 나오면 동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동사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Foster, foster 하게 되면 기르다, 양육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또 마음에 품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whoever would foster love, 사랑을 품는 사람은 누구든지 covers over an offense. 자, offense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 의, 어, 어원적으로는요, 어, 치는 거를 의미합니다. Fence. Fence 하게 되면 치다, 때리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다, 때리다니까 그 자체가 공격이고 위법적인 것이고 범죄고 반칙이고 죄죠. 그래서 범죄를 덮는다. 덮는데 covers over를 씁니다. 위에서 이렇게 덮는 느낌이 있겠죠. But 그러나 whoever repeats the matter, 그 문제를 repeat, 다시 되풀이하는 사람은 repeat 하게 되면 다시 하다, 반복하다, 되풀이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separate close friends. 여기서 close라고 해야 됩니다. close 그러면 닫다 뭐 이렇게 동사로 쓰이지만 에, 앞에서 명사로 꾸미는 형용사로서는 close, 가까운 친구들이죠. 가까운 친구들을 separate. separate 하게 되면 무슨 뜻일까요? 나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네, 나눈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사랑을 마음에 품는 사람은 누구든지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범죄를 덮는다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그러나 문제를 되풀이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가까운 친구들을 떼어놓는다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